아, 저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이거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어, 그 여러분들이 취준을 이제 지금 지상 최대의 과제잖아요. 근데 어, 제가 좀 회사 생활 하면서 여러 사람 봤는데, 우리가 취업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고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한데, 본인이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지에 대해서도 좀 저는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은 제가 이제 컨설팅을 조금씩 해요. 무료로 친구들이나 지인들이나 뭐 지인의 지인들이나 하는데 합격을 해요. 도, 도움 드리고 합격을 해서 진짜 우리나라에서 제일 좋은 직장에 들어가. 근데 가자마자 일주일 만에 뭐라, 일주일도 아니다, 며칠 만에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너무 힘들다고, 너무 우울하다고. 그게 사람이 그런 말들이 있잖아요. 화장실 들어갈 때랑 나올 때랑 다르다고. 이게 제가 어제 본 영상 중에 그 위생 요인이랑 우리 그 동기 요인이라고 하나요? 허즈버그 님인가요? 그분이 말씀하신 이론, 경영학에 나오는 거, 그거 그냥 우리가 외우고 말잖아요. 근데 그게 진짜 인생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이게 어쨌든 위생 요인은 채워진 거잖아요. 뭐 높은 연봉, 안정적인 고용, 안정성, 그런 것들은 됐는데 동기 요인이 우리가 없지 않나. 저는 이런 걸 하는 이유가 시간 내서 저만의 그 동기 요인을 찾기 위해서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남들한테 가르쳐주고 얘기하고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는 게 저한테 저는 너무 좋아요. 이게 전 돈 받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근데 보통의 이제 취준생들 보고 하면은 회사가 진짜 힘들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이제는 공부를 했잖아요. 이때까지는 아마추어잖아요. 근데 직장은 프로. 월화수목금을 출근해서 여러분들이 결과물을 그때그때 보여줘야 되는 그런 세상이잖아요. 프로의 세상이잖아요. 엄청 냉정해요. 냉정하고 뭐 문화 같은 것도 힘들 수 있고 적응하기 많이 힘드실 거예요. 그렇다면 나는 어떤 데서의 행복을 찾아야 되냐. 다 여러분마다 있겠죠. 그게 뭐 연애하고 안정적인 가정을 꾸리는 걸 수도 있고, 취미 활동일 수도 있고, 뭐 저처럼 영상 만드는 걸 수도 있고, 그런 거에 대해서 취준생이라고 그거를 안 해야 되는 이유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취준 브이로그 처음에 볼 때 취준생들 막 브이로그 하잖아요. 그러면 처음에는 하, 진짜 뭐 공부 안 하고 저 시간에 뭐 하지? 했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그분들한테는 어떤 그런 동기 요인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 진짜 느껴요. 진짜 좋은 직장에 갔는데 다 힘들다고 하고 막 상담하고 이러는 게 진짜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직장에 들어가서 뭘 내가 새로 찾는 것보다는 본인이 평소에 좋아하던 걸 잃지 않게, 그러니까 취준에 묻히지 않게 하세요. 내가 진짜 이거 음악을 좋아했는데 취준 때문에 그냥 싫어져, 싫어지거나 이런 것들을 좀 놔두지 마시고 어, 그걸 좀 살려, 살리셨으면 좋겠어요. 그 어떤 그 인간성, 인간적인 면들. 저는 경험해보니까 영상을 만드는 걸 하고 싶었어요. 그리고 이제 취업을 하고 나서 제가 카메라도 생기고 컴퓨터도 생기고 하면서 배웠는데 그게 저한테는 큰 조각이거든요, 제 인생에서. 왜냐면 제가 원하는 거 이렇게 휴대폰으로도 간단히 영상 올릴 수도 있고 아니면은 전문적인 촬영을 통해서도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떤 동기 요인을 어, 꾸준히 찾아 나가시는 게 인생에서 중요한 것 같아요. 나 어차피 여러분 연봉 일억 받아도 집을 못 사. 이제 위생 요인이 채워지지가 않아. <laughs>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동기 요인이 중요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네, 산책 와가지고 어, 이게 동기 요인을 조금 채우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행복합시다. 저희 계속 똑같은 옷 입고 있죠. 제가 이 산책하면서 한 오 일치 찍을 거니까 어, 막지 말아주세요. 짬바.